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그 로또를 구매한 후에요, 손에 그 로또 용지를 쥔 후에 또 제일 먼저 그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. 어떤 그 우리의 그 풍수적인 또 준비로 또 대박을 크게 그 앞당기는지 이 내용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로또를 그 평소에 그 안 하는 분들도 아마 그 꿈에 조상님 꿈을 그 꾼 날은 그런 사람도 그날만큼은 꼭 그 로또 판매점으로 발길이 향할 겁니다. 또 꿈에 그 소를 봐도 이 소 꿈도 또 로또 꿈이라고 합니다. 이때 그 소는 또 의인화된 그 암시로서 또 조상이기 때문에 그렇겠죠. 풍수적인 그 전통에 따르면 복권을 산 후에 우리가 그 북쪽을 바라보게 되면 그때 그 요행수 같은 그 행운을 크게 그 유리하게 이끌 수 있다고 합니다. 북쪽이라는 그 공간의 그 상징에는 자손과 그 조상이 또 긴밀히 그 연결이 되는 그런 그 풍수적인 지위를 지닙니다. 이런 그 풍수적인 그 동작이 조상을 또 기억하는 그 일도 되고요. 또 동시에 그 마찬가지로 긍정적인 그 풍수 효과를 크게 그 몰고 온다고 합니다. 또 이런 그 동작이 또 재정적인 그 행운과도 밀접히 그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. 재산이 그 증가한다든지 또 소득이 그 늘어난다든지 또 요행수의 그 출현에 더욱 유리한 그 힘을 이끌게 된다고 합니다. 사람들이 그 오랜 역사를 통해서 또 전통적으로 조상들을 그 떠올리는 그 행위에서는 항상 그 북쪽을 향하는 그 관습이 있습니다. 사람들의 그 심리에서 조상을 기억하는 그 방위로 믿기 때문입니다. 풍수 지도자의 그 신념과 또 심리적인 그 바탕에 깊이 그 뿌리 내려져 있는 조상과의 그 긴밀한 그 연결고리를 암시합니다. 복권 같은 그 요행수의 그 힘을 크게 그 얻을 수 있는 그 방법으로 이런 그 연결고리에서 그 의미를 찾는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로또 용지를 그 구매한 후에요, 그 손에 든 후에는 여러분이 그 집으로 향하든 또는 그 사무실 혹은 그 일터나 그 직장으로 향하든 계신 곳에서 그 동서남북 중 그 북쪽을 찾는 것 그렇게 어려운 일 아닐 겁니다. 그때 여러분들께서 그 마음속에 귀한 그 당첨의 그 소원과 함께 동시에 그 조상님들을 그 한번 떠올리면서 그 북쪽으로 몸을 향한 채요, 마음속으로 감사합니다라고 그 떠올려 볼 필요가 있습니다. 미래에 그 임박해서 들어올 그 행운수를 미리 그 기정사실화하는 또 아주 그 긍정적인 그 풍수 방법이 됩니다. 또 마음속으로 이렇게 그 직접 감사합니다라는 이런 말을 또 해줌으로써 이런 그 구체적인 방법은 또 동시에 그 긍정 확언도 된다는 것입니다. 이때 우리가 그 마음속으로 조상님들에게 감사합니다라고 긍정 확언을 해주게 되면 그렇게 우리가 또 마음속으로 내뱉은 대로 또 현실에서 조상님들에게 그 감사할 일이 그 대박으로 또 벌어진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그래서 그 로또를 구매하신 후에는 계신 곳에서 꼭 북쪽을 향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때 또 여러분들의 그 조상님들이 그 점지하는 큰 그 행운의 그 암시를 또 받게 될 테니까요.